오늘은 캄보디아의 매력적인 전통문화와 그곳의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캄보디아는 동남아시아에 위치한 나라로 풍부한 역사와 문화를 자랑합니다. 앙코르와트는 캄보디아의 상징적인 유적지로 전 세계 관광객들의 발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곳의 전통 무용과 음악은 유네스코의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도 등재되어 있죠. 이러한 전통문화와 함께 캄보디아의 음식은 독특하고 맛있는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캄보디아 요리로는 아목어묵이 있는데요. 이는 코코넛 우유와 쿠라 페이스트를 기반으로 한 풍미가 가득한 생선찜 요리입니다. 또한 프롬록 사케는 eggplant, 감자, 적화과 장류 및 팥깨기 장국의 건조, 팜잎에 돼지고기나 닭고기를 첨가해 만든 매콤한 닭고기 요리입니다. 그리고 눈반 초크는 쌀국수에 땅콩 소스를 넣은 캄보디아의 전통적인 아침 식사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캄보디아는 신선한 과일과 야채를 제공하며 태국이나 베트남과 같은 이웃 나라들의 영향을 받아 매콤하고 달콤한 맛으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캄보디아인들은 또한 스트리트 푸드를 즐겨 먹으며 이는 그들의 생활 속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